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로 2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로 20절까지 있는 말씀. 13절로 20절까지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밤이 주변에 작고 둥글며 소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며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시는 양식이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대로 한 사람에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집에 그 자기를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거뒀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경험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이 시기에 우리가 출애굽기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큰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사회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또 열방과 민족 가운데에 크고 작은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또 말씀대로 성경이 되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진이나 기근이나 전염병이나 또 이상기후나 전쟁이나 곳곳에 교회마다 또 무너지고 있고 사랑이 식어지며 또 거짓 그리스도가 등장하고 또 거짓 진리들이 또 등장하며 또 거짓이 진리라 하고 진리를 거짓이라고 하는 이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이 아니라 저 가나안 땅으로 출애굽을 시키시는 하나님의 손길들이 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가나안 땅이 아닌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이 모든 과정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과오를 바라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무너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끝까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하늘나라의 천국에 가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거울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 새 나라, 새 땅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가고 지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 출애굽의 여정들이 우리가 모두가 되어서 때로는 광야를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홍해 앞에 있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이 시기들을 잘 통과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파수꾼의 사명도 청지기의 사명도 주님의 신부로 우리가 깨어 이 시대를 우리가 잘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자신들의 삶 가운데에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것을 우리가 어제 보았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하는 모습을 보면 백성들 안에 쌓여있는 그 죄로 인하여서 그 죄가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이죠. 어떤 사건을 한번 만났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쌓이는 것이 입 밖으로 나오듯이 그 원망과 불평이 죄악된 모습이 계속해서 430년 동안 쌓였기 때문에 툭하면 어떤 사건을 만나면 그것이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에 원망과 불평한 마음이 쌓였기 때문에 입 밖으로 나오듯이 사람은 자신 안에 있는 것이 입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것이 자신 안에 가득 차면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이 그 세상의 것들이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이죠. 세상의 것들이 자신 안에 가득 차면 그 세상의 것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반대로 우리 안에 영적인 것들이 충만하면 우리 입 밖으로 나오는 것도 역시 그 충만한 은혜가 입 밖으로 나오게 된다. 우리 안에 뭐가 있는지가 그대로 나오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에 죄가 쌓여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이 죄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에 교만이 쌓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매일같이 이렇게 들려져도 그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이 교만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밭에 원망과 불평과 교만과 죄악이 쌓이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이 마치 옥토와 같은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을 때에 그 말씀이 뿌리가 내리고 열매가 거둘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의 밭에 늘 날마다 옥토와 같은 밭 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밭이 길가밭이 되고 돌밭이 되고 가시밭이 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그때그때 사단이 집어넣는 이 죄악된 모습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쌓이지 않도록 그때그때마다 회개하고 그때그때마다 내 마음의 밭을 갈아엎어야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에 그 떨어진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지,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밭이 옥토와 같은 밭 되지 않고 돌짝밭과 가시밭과 길가밭과 이런 밭이 되어져 있으면 그 쌓여진 이 심령의 밭에 쌓여진 것이 입 밖으로 나오듯 우리의 마음의 밭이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의 밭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잘 관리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절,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갈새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주워 먹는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길가와 같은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지만 그것을 새가 와서 먼저 주워 먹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밭이 나쁜 것이 쌓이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의 밭에 죄악이 쌓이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의 밭에 세상의 것들이 쌓이지 않도록 날마다 점검하며 날마다 우리의 마음의 밭을 주의 성령의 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성령님을 의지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의 밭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밭이 날마다 날마다 되지 아니하면 세상 것들이 쌓이고 악한 것들이 쌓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심령의 밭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덮어질 수 있도록 그때그때마다 해결하셔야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실 때에 우리가 깨달게 주실 때에 그때그때마다 회개하고 나가야지 우리의 심령의 밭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넘쳐 우리가 입 밖으로 나오는 것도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의 심령의 밭에 성령의 은혜가 쌓일 수 있도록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민수기 11장 31절에 있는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출 내미신 우리 민수기 11장 31절 11장 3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1절 시작. 바람이 여호와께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에 내리게 한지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그 은혜를 지금 민수기 11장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람이 여호와께서로부터 나와 바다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사방으로 하룻길 되는 지명에 두 규빗 되게 내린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이스라엘 진영에 메추라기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먹이시는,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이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쉬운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람을 보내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그 주변 일대에 내리게 하신지라. 진영에서 사방으로 하룻길 떨어진 지역에서 메추라기가 지상에서 약 1m 높이로 날아다니니라 라고 여기 쓰여 있습니다. 메추라기가요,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서 메추라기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여러분 1m 상황으로 메추라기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1m는 어저께 제가 아내하고 재봤어요. 1m가 어디 정도 되냐 그랬더니 저는 이 가슴 쪽에 1m다 그랬더니 아내는 허리 쪽이가 1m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재봤더니 정말 허리쯤이 1m가 되는 거예요. 메추라기가 하나님께서 바닷바람을 불어서 메추라기를 진영에 불어넣어 주시는데 1m가량 메추라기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손만 닿으면, 선반 위의 물건을 손만 닿으면 그 물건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는데 메추라기가 허리만큼 날아다녀서 그렇게 그 손에, 이스라엘 손에, 진영에 어떻게 해요? 누구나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들을 먹이시는 그 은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루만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주셨을까요? 다음날 보더라도 메추라기가 또 등장하는 거예요. 그 다음날 메추라기가 또 등장하고 그 다음날 또 등장하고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진영에 넣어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이시는 그 은혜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빌라델비아 성도 여러분, 광야 같은 이 세상에 살면서 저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백성들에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고민하고 염려도 되지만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으신 것으로 채워주시는, 우리의 육적인 것도 채워주시지만 우리 영적인 것들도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하나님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고 가지만, 어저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따라갈 때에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고 그 순종의 길을 하나님 오늘도 따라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출애굽기 다시 한번 16장에 넘어가서 우리 한번 13절, 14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14절 시작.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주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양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아멘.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아주 가는 것이 있는지라 라고 오늘 본문에 이 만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3장 오늘 31절 우리가 읽어보면 16장 31절에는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더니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인 과자 같더라 라고 그 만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시는 지중해 연안에 아주 널리 분포되어 있는 것인데 특별히 직경이 3mm, 그 만나를 표현하면서 직경이 한 3mm 정도 되는, 말리면 조미료, 향료, 향신료, 이 약재에 쓰이기도 하는 이 3mm 정도 같은 이 것들이 만나가 지금 내렸음을, 주위에 내렸음을, 진영에 내렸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만나가 내리는 이 광경들을 보면서 또 다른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만나는 어디서 내립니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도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나는요, 밤에 내렸습니다. 밤에 새벽같이 그 만나가 내렸어요. 예수님도요, 이 밤 같은 어두운 세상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나는요, 깨끗한 이슬 위에 내렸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도요, 성령으로 깨끗한 상태에서 죄의 몸이 죄를 짓지 않는 그 여인의 몸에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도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만나는요, 광야에 내렸습니다. 예수님도 광야 같은 이 세상에 오셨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 수 있었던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만나, 양식, 이것을 먹지 아니하면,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만나, 그 양식을 먹지 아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오늘 16절에 보면 그 만나를 거두는데 각 사람이 그 만나를 거둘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각 사람이 그 만나를 거둔다. 남녀노소 각 사람이 거두어서 그 만나를 매일매일 먹어야 사는 것처럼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어라, 나를 마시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날 수 있는 이 유일한 길은 매일매일 같이 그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도 살고 우리의 영도 살고 우리가 모두가 살 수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광야에서 매일매일 만나를 먹어야지 사는 것처럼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신부로 매일매일 주님을 먹어야지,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지, 주님의 것으로 살아야지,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을 때에 그 가지가 온전히 사는 것처럼 온전히 주님과 함께 이렇게 살 때에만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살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우리가 죽게 되는 것처럼 오늘도 이 만나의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며 매일매일 영적으로 깨어있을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을 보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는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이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오멜이라고 하는 그 앞에 가로 1 써 있어요. 각주 가로 1.
한 오멜이 얼만큼 되는 건가? 그 맨 밑에 성경 보면 각 주일에 한 오멜은 약 2리터쯤 된다라고 각주로 달아놨습니다. 매일매일 같이 2리터씩, 2리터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우리 1.5리터 그 병이 있잖아요. 그보다 더 만큼 2리터씩 하나님께서 각자 각 사람이 거두어서 그것으로 꿀 섞인 과자의 그런 모습으로 먹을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입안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각 진영의 만나를 내 스스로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 입에 하나님께서 넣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각자 수고하여서 내가 그 만나를 취해 먹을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고, 그래야지만 내가 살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먹을 만큼 거두는 것은, 여러분 이런 뜻이 있어요. 스스로 먹을 만큼 거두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먹을 것만큼 거두는 것은 그 삶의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내는 그런 삶을 살 것을 요구하고 계셔요. 그냥 귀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끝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삶의 구석구석 각자 각자 실천해낼 것을 성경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 설교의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대는요, 말씀이 없어서 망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얼마나 귀한 말씀이 쏟아져 나가는 이 시대를 살고 있어요. 많은 목사님들도 그렇고 많은 신학자들도 이 시대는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는데 말씀을 우리가 각자 떠먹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망하는 시대다라고 얘기하듯이 우리가 오늘 각자 각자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구석구석 내 삶 가운데에 실천해낼 것을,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성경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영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듯이 먹을 만큼 스스로 행하는 것이죠. 주신 은혜들만큼 내 삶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내가 살고 우리 자녀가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우리 공동체가 살고 이 사회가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듣기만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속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잘 듣고 있으니 내 믿음이 아주 훌륭한지 믿어요. 듣기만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믿음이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잘 서고 있다. 그렇지만 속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매일매일이에요.
말씀을 거두라. 만나를 거두라. 내 삶 가운데 행할 것을 성경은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9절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아멘. 남겨두지 말라 아침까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보고도 매일매일 같이 주시는 그 은혜들을 잊어버린다면, 매일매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데에 아침까지 하나님께서 새롭게, 아침이면 새롭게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욕심을 부려서 그것을 더 많이 가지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날도 주고 그 다음 날도 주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면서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내 것을 더 많이 채워주려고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내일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할렐루야. 오늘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이렇게 주시는 데에 더 많이 가지려고 노력하지 말아라. 내일도 하나님께서 내일을 우리에게 책임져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렇게 순종하지 아니하면 20절에 벌레가 끼고 냄새가 나고 이렇게 헛된 인생인 것을 성경 우리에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 그 순종하는 사람의 내일도, 그 순종하는 사람의 그 모든 것들도, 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책임져 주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 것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내일 일을 염려하고 온전히 맡겨드리지 못하죠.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앞에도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날마다 날마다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 독생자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면서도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거나 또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따라가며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할 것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 내 일을 온전히 맡겨드리지 못하는 것, 내 삶의 중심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오늘도 회개하시면서 예수님 온전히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옛사람의 스타일을 버리는 것이죠. 자꾸 과거에 애굽에 있었던 옛 삶의 스타일을 버리고 예수님 날마다 주시는 그 은혜의 양식을 먹고 새로운 삶으로 결단하며 우리가 따라가는 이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고 우리 각자 기도할 텐데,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사람의 속에 쌓여있는 그것이 우리가 입 밖으로 나오고 우리가 행동으로 나오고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인 것을 우리가 느끼게 하는 것인데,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가 회개할 것은 내 안에 옥토와 같은 심령이 되어서 그때그때 가라지들이 뿌려질 때에 잡초를 제거할 수 있는, 그때그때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으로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 가운데에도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 끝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그것을 먹고 살아야 되지만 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은 예수님을 붙들어야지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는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광야를 지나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일을 맡겨드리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 각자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